네, 안녕하십니까. 통생통사 강동완티비입니다. 오늘도 역시 북한 그림을 한 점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이 그림의 제목은 피눈물의 맹세입니다. 포스터가 그려져 있고 여성이 포스터 앞에 있는 그림인데 들고 있는 책을 한번 보시면요. 강계청년발전소 기술준비실이라고 되어 있는 책을 들고 있는데 그 옆에 아마 작업도인 것 같은데 거기서 중요한 단어가 하나 있죠. 바로 씨엔씨라는 단어입니다. 북한에서 이 씨엔씨라는 것은 주체공업의 위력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바로 핵심 기술인데, 북한에서도 역시 지식경제, 산업경제를 굉장히 강조하는데 그 산업경제 시대의 가장 핵심이 바로 이 씨엔씨라고 어, 이야기를 하네요. 자, 강계청년발전소, 자강도에 있는 북한에서 가장 큰 규모의 발전소이기도 한데요. 여기에 이렇게 쓰여 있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서 기동시켜 주신 발전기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 이게 강계청년발전소에서 돌아가고 있는 기계를 말하는 것 같은데 주체 오십삼 년 천구백육십사 년 사월 이십사일이라고 어, 되어 있습니다. 북한에서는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이 현지 지도한 날을 어, 기념을 하고 있는데 바로 그것을 이 그림으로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자, 이 그림이 피눈물의 맹세라는 제목 때문에 그럴까요? 이 여성의 눈을 자세히 보시면요, 정말 눈물이 그렁그렁 맺혀 있습니다. 어, 제목과 같이 피눈물의 맹세. 아, 네. 뭘 위해서 피눈물의 맹세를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김일성이 기동시켜준, 네, 이 기계 앞에서 피눈물의 맹세를 들고 있는, 네, 여성의 그림을 그려 놓았네요. 자, 그러면서 제가 또 어, 북한 책을 한 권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지식경제 시대와 새세기 산업혁명이라는 어, 제목의 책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회과학 출판사에서 나왔는데 역시 이 책에도 보면요, 씨엔씨에 대한 강조가 굉장히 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조금만 읽어드리면요. 제국주의 반동들의 악랄한 경제기술적 제재와 봉쇄 책동 속에서도 정보기술을 비롯한 첨단 과학기술 분야들, 특히 우리식의 씨엔씨 기술을 개발한 것을 비롯하여 과학기술 축적이 높은 수준에 오르고 있다라는 문구도 어, 이 책에 쓰여 있고요. 또 이십일 세기 초 가장 어려웠던 시기에 자체 힘과 기술로 우리식의 씨엔씨 기술 체계를 개발하고 발전된 나라들이 삼십 년간 독점해온 씨엔씨 기술을 불과 십 년 동안에 돌파하여 세계적인 명맥을 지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눈물이 글썽글썽 피눈물의 맹세를 하고 있는데요. 본인들은 십 년 만에 이뤘다고 얘기를 하지만 개혁개방을 하면 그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이 산업체계를 바꿀 수가 있는데 자력갱생을 계속 강조하고 있는 모순적인 상황입니다. 김일성이 기동시켜줬다는 발전기 앞에서 피눈물의 맹세를 하고 있다는 이 북한 그림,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